저랑 함께 드라이브 가시죠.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BJ 김택환입니다. 오늘은요, 2006년도 때 이제 카트라이더가 진짜 잘 나갔었는데, 기사를 하나 보면서 추억을 떠올리면서 카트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전에 이제 올라온 기사인데, 정말 카트가 이 정도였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일단 한나라당 의원이 컴퓨터 게임 때문에 구설수에 올랐다. 국회의원 재보궐 선거 투표일이었던 4월 30일 원 의원은 자신 네이버 블로그에 원희룡은 카트페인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랐다. 라면서 이제 여러분들 이만큼 이제 예전에 카트라이더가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는 이제 그런 얘기였죠. 그만큼 이제 카트 인기가 정말 많았고, 지금은 이제 카트 인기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카트 인기가 많이 떨어졌는데, 뭐 아무튼 이때 당시에는 진짜 뭐, 예, 진짜 국회의원님들께서도 이제 카트라이더를 할 만큼 정말 뭐 인기가 엄청나지 않았습니까, 형님들? 네. 기사를 보면은, 진짜 뭐, 요즘은 카트 모르면 왕따예요 라면서 그만큼 이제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무튼, 기사도 이렇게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또 이때를 생각하면서 오늘은, 제가 세이버 프로를 타고 2006년 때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세이버 프로를 타고 한번 카트라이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세이버 프로 타고 사실 1등은 힘들고요. 예.
세이버 프로 타고 1등은 힘들고, 진짜 예전에 사실 뭐 지금의 롤이나 오버워치 뭐 그 정도의 인기를 진짜 뛰어넘을 정도로 카트가 굉장히 인기 많았죠. 그럼요. 아무튼 간에 제가 세이버 프로를 타고 한번 1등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세이버 프로를 타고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버 프로. 그때의 시절을 생각하면서 세이버 프로 있나 본데? 아, 졸라 많네. 세이버 프로에 또 배찌 아니겠습니까? 예. 방장님, 저 차도 느린데 방장 좀 가능한가요? 근데 또 2000년대 그때 당시 맵이 또 있어요. 딱 그 이제 맵이 딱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었던 맵. 사막 피라미드 타운 시작합니다. Let's go. 자, 갑니다. 이때 또 굉장히 사막 피라미드 타운 진짜 유명했거든요. 아, 이 노래 들으면서 사피. 이때 사막 피라미드가 진짜 굉장히 이제 유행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예전에 조현준 선수의 그 7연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야 되는데, 네. 근데 속도가 진짜 차이 많이 나네요, 지금은. 비탄 안 하겠지? 비탄 안 하겠죠? 저는 사실 카트 이때가 재밌었어요, 진짜 솔직히. 지금은 너무 무한부스터에다가, 예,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속도가. 솔직히 이때가 카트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이때로 사실 돌아가고 싶습니다, 저는. 이때가 진짜 카트죠. 이때는 진짜 치열했고, 예, 굉장히 기술, 연타 드리프트 이런 걸 많이 썼었죠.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11년 됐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세이버 프로가 슈퍼카였죠. 이게 이렇게 연타 드리프트를 해가지고 이때 당시 부서를 열심히 모았어요. 자, 세이버의 영광을 잊지 않으면서 2탄 안 당하겠습니다. 4, 3, 2, 1타. 확실히 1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차가 굉장히 느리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세이브 프로로 여러분들, 2006년의 시절을 떠올리면서 한번 달려봤습니다. 여러분들. 카트라이더가 지금은 많이 인기가 줄었지만은 여러분들, 카트라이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J 김택환이었습니다. 슉! 안녕!